안녕하십니까. 한국NI에 근무하고 있는 성준모입니다. 어, 지금 설명드릴 데모는 Massive MIMO의, 어, Massive MIMO를 활용한 채널 사운더 데모입니다. 지금 어, 알고 계시겠지만 Lund University에서 만들고 있는 지금 백 개의 채널을 사용한 그 Massive MIMO test bed를 축소한 형태의 데모를 여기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. 그래서 여기서 가장 어, 먼저 보여드릴 제, 어, 장비는 여기에 보시는 유에스알피 리오 장비들입니다. 그래서 지금 유에스알피 리오 네 개가 모두 지금 여덟 개의 채널을 가지고 알엑스로 사용되고 있고요. 여기 밑에 있는 유에스알피 리오 장비 하나가 티엑스 한 채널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모든 유에스알피 리오가 믹시를 통해서 여기 보이시는 어, 피엑스아이 Express 섀시의 믹시로 다섯 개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운데 보이시는 육육칠, 어, 육육칠사 티 어, 보드에서 오씨엑스오 clock이 나와서 지금 이 모든 장비들을 동기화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도, 어, 여러, 여러 개의 장비를 동기화하는 데 있어서 지금 이 하나의 보드에서 나오는 장비를 분기시켜줄 장비가 필요한데요. 여긴 보이지 않지만 뒤쪽에 어, octoclock이라는 장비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장비를 통해서 어, reference clock과 동시에 피피에스를 분주해서 이 모든 장비들을 동기화하는 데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한번 어, 지금 그래프를 살펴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덟 개의 어, 알엑스 채널이 있고 이 여덟 개의 알엑스 채널에서 어, 어, 하나의 티엑스를 모두 이제 잡고 있는데요. 그래서 여덟 개의 채널에서 이 하나의 티엑스를 잡을 때 얼마만큼의 delay가 발생하는지, 채널 간의 delay가 얼마나 발생하는지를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데모입니다. 그래서 보셨을 때, 어, 여덟 개의 안테나에서 들어오는, 어, 그런 신호들을 correlation을 통해서 지금, 어, delay가 얼마나 되는지를 살펴보고 있는데요. 지금 이 그래프에서는 정확하게, 보이, 정확하게 보이진 않지만 실제로, 어, 조금 더 정확하게 살펴보게 되면은 한 샘플 이내로 모두 delay가 들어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 사십 메가 sample per second의 어, 속도로 샘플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샘플 이내에 들어와 있다는 것은 이십오 nanosecond 이내의 어, delay를 의미합니다. 그만큼 정확하게 동기화되어 있는 이 유에스알피 장비로, 어, 지금 테스트, 어, MIMO, Massive MIMO의 test bed를 만드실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이상으로, 어, 한국NI 기술지원부의 성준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